안녕하세요. 영월콩쥐가 안 보이네. 영월콩쥐가 안 보인다. 보인다. 안녕하세요. 영월콩쥐입니다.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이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레시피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어떤 요리? 요리는 요리죠. 근데 너무 간단해서 이걸 요리라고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에 <laughs> 황태채예요. 황태채. 요거이 황태채. 그리고 요거이 사과, 가지, 그리고 이거 뭐더라, 자색 양파, 아닌데, 자색 양배추. 이거 자색 양배추. <laughs> 퍼플색이에요. 양배추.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 <laughs> 그리고 고추. 홍고추가 있어야 되는데 홍고추가, 밭에 홍고추가, 밭에 아직 홍고추가 안 열렸어라. 그리고 상추, 상추예요. 그리고 토마토. <laughs> 그리고 가지는 여기. 으흐. 근데요, 가지 여기 제가 꽁대기 자르고 여기 머리 부분을 이렇게 뒀어요. 이렇게 두니까 가지인지 모르겠죠. 어쨌든 가지예요. 그리고 오! 깻잎! 깻잎도 이렇게 있고. 근데 제가 왜 싱글벙글 하는지 알아요? 이거 다 있잖아요. <laughs> 집에서 여기 텃밭에 있는 거 다 뜯어가지고 온 거고, 이 사과는 동생네 사과나무에서 가져왔어요. <laughs> 이거 다 농사 지은 거. 여기에서 농사 지은 거 하나 아닌 거는 이거 자색 양배추. 이거는 마트에서 <laughs> 공수했어요. 그리고 여기 황태 요렇게. 언제 들어오셨지? 다빈 안녕. 다빈아, 혹시 어디 빨간 고추 한 개라도 있으면 어디 밭에 한번 가봐봐. <laughs> 빨간 고추 한 개라도 있으면 좀 따가지고 와봐. 너 저기 아빠 고추밭에 거기 너 방 있는데 옆에 있지? 거기 옛날 하우스 있던 자리. 거기 한번 있나 봐봐. 다빈아, 말 좀 해줘 봐봐. <laughs> 와우, 공원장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laughs> 오늘은 시원하게, 날씨가 되게 덥잖아요. 지금도 막 비가 왔다가 또 해도 났다 뭐 난리도 아니에요, 날씨가. 근데 제가 오늘 황태를 가지고 아주 시원하게 해서 먹으려고 하니까 또 뭐 가스불도 켜야 되고 막 이래서 고민 고민했는데, 오늘은 매실 액기스 있잖아요. 매실 액기스를 이용한 황태 샐러드입니다. 황태 샐러드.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황태, 그러니까 샐러드에 들어가는 거는 채소하고 과일이잖아요. 채소는 뭐가 되었든 다 되는 것 같아요. 샐러드에는 채소와 과일과 그리고 거기에 다른 것이 있다 그러면 저는 황태를 넣었어요. 황태. 제 농장 딱 한 개 있는데 <laughs> 홍고추가 딱 한 개 있어요. 아유 진짜. 그거 한 개라도 좋은데 지금 딱 한 개가 부족하거든요. 딱 한 개. 아 진짜. <laughs> 고추가 벌써 익었어요?
아, 고추가 익네, 익네. <gasps> 오, 고추가 익네, 익네. 맞아, 맞아. 빨갛게 익네요, 지금쯤. 그리고 황태. 이 황태를 가지고 매실 엑기스를 이용해서, 요거이 매실 엑기스예요. <laughs> 근데 매실 엑기스가 없었는데 어제 우리 딸내미가 오면서 시어머니가 몇 년 동안 이렇게 담가 놓은 매실 엑기스예요. 아주 어우, 숙성이 잘 된 이 매실 엑기스 해마다 보내주시거든요. 2년 숙성시키고 3년 숙성시키고 이렇게 된 매실 엑기스를 항상 보내주세요. 매번 직접 손으로 담그시는. 그래서 2년 된 엑기스를 가지고 오늘은 그 매실 소스라고 해도 되고 뭐 드레싱이라고 해도 되고 엑기스라 해도 되겠죠. 이 매실 드레싱을 <laughs> 이용해서, 아, 이거 뭐지? 황태, 말이 안 붙네. 황태, 황태 야채 샐러드. 황태 야채 샐러드. 매실 드레싱 황태 야채 샐러드. 황태 샐러드, 그냥 황태 샐러드. 와우, 진짜 어려워. 제가 이제 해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재료는 아주 간단해요. 황태, 이거 황태 이렇게 결대로 찢어 놓은 황태잖아요. 이 건 황태예요. 황태 조금 하고, 그리고 텃밭에 있는 채소랑 과일이랑 뭐가 됐든 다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거 참기름 조금, 통깨, 설탕, 소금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여기에 소금은 왜 들어가는지, 그리고 이 소금은 약간 퍼플색이죠. 이 소금 퍼플색, 이거는 복분자 소금이에요. 그냥 복분자 소금 어디서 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복분자 소금. 근데 이 황태 샐러드가 있더라고요. 그 황태 샐러드를 찾아봤더니, 검색을 해봤더니 황태 샐러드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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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을 넣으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기에 소금은 녹차 소금 넣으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녹차 소금이 없어요. 없는 걸 굳이 살 필요는 없고 집에 있는 것으로 활용을 하면 돼요. 근데 집에 마침 복분자 소금이 있는 거예요. 이 복분자가 또 뭐 해도 좋고 뭐 해도 좋대잖아요. 그렇다고 하는데 제가 뭐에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 그래서 복분자 소금, 그리고 설탕, 식초가 또 필요해요. 근데 식초가 여기 있는데 이 식초는 제가 향이 날아가니까 뚜껑을 닫아놨고, 그리고 꿀이 필요해요. 꿀. 올리고당이나 물엿이 필요한데 저는 물엿 올리고당 안 쓰고 꿀로 쓰려고 해요. 그래서 요렇게 준비를 해 놓고 그 다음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Hi, 원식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진짜 오셨네요. <laughs> 어떻게 하냐면 황태 한 줌을 물에다 담글 거예요. 근데 물에 담그는데 그 물에 담글 때 어떻게 담그냐 하면 설탕하고 소금을 섞어요. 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제가 소금을 복분자 소금을 사용을 했어요. 그냥 집에 있는 소금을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복분자가 있어서 복분자 소금을 사용했어요. 이것을 복분자 소금을 이렇게 제가 조금 짭짤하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황태에 간이 배게끔 하려고 조금 더 넣었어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 여기에 설탕 조금. 와우, 색시 안녕. 황태 샐러드. 황태 샐러드인데 그냥 샐러드가 아니고 매실 엑기스 있지, 매실 그 효소 담가 놓은 거, 그 매실 드레싱을 이용한 샐러드예요. 근데 그냥 샐러드가 아니고 황태 샐러드입니다. 황태 샐러드. 요거 한번 보세요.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소금하고 설탕하고 요렇게 넣고 여기에 물을 부어요. 물을 부어서 얘네를 녹일 거예요. 물을 이렇게 붓는데 이 물은 뭐냐 하면 그 황태를 불릴 물이에요. 황태 불릴 물. 근데 물이 조금 시커매졌죠. 이거 복분자 소금 때문에 그래요. 복분자 소금을 굳이 안 넣어도 돼요. 집에 있는 소금으로 하시면 돼요. 이 <clears throat> 황태를 물에 불릴 때 소금하고 설탕을 넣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소금, 설탕 보니까 저는 소금은 이제 간을 좀 배게끔 하려고 조금 더 넣은 건데, 이 설탕하고 소금은 비슷한 그 역할을 하더라고요. 설탕 같은 경우는 식감을 조금 쫄깃하게 해주면서 이 황태 자체에 약간의 이렇게 그 뭐라 그러지? 코팅막을 이렇게 해준대요. 코팅막을 형성을 해준대요. 그래서 아마 쫄깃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쫄깃한 식감이 생기고, 원래도 이 황태 자체가 진부령 황태거든요. 황태채? 이 황태채가 조금 그 얼었다 녹기를 100일 동안 그 눈밭에서, 그 추운 날 엄동설한의 눈밭에서 100일을 얼었다 녹았다 이것을 반복해서 자란 황태이기 때문에 원래도 얘가 식감이 아주 쫄깃하고 포슬포슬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달구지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소금하고 설탕에 이렇게 넣어놓고, 그리고 이 설탕이 또 이 황태 사이사이에 수분을 골고루 들어가게끔 한대요. 골고루 들어가게끔 해주고, 그리고 냄새 제거 뭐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넣었어요. 일단 이렇게 넣고 한 15분 정도 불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미지근한 물이나 찬물에 해서 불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뭘 하시냐, 아주 쉬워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샐러드 드시고 싶을 때 황태만 물에 불려서 해 놓으면 금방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별로 어려울 게 없거든요. 최고로 날씨 더운 날 아주 제일 간단한 거 뭐가 있을까 해서 제가 해본 거예요. 근데 맛은 짜. <laughs> 물이 짠 거예요. 물이. 이렇게. 박영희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 카페 사장님 같아요. 그쵸? 맞죠? 저 북면에 있는 카페 사장님. 사장님 맞으시면 저만 한번 <laughs> 찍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이주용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영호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어요. 아주 오랜만에 오셨는데 오늘따라 더 예뻐 보이네요. 왜 예뻐 보이지? 배경이 그런가 봐요. 배경 때문에. 그러고 제가 조명을 있는 대로 받고 있어요. 조명. <laughs> 아, 역시 우리는 조명을 받아야 돼. <laughs> 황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요, 네이버 검색창에 들어가셔서 이 콩쥐 각을 클릭을 하시면 거기에서 검색이 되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콩쥐각, 네이버 검색창에 콩쥐각 클릭해 한번 해봐 주시고요. 거기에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는 황태채예요. 황태채 1kg거든요. 황태채 1kg. 얘가 지금 <laughs> 이렇게 황태채 1kg인데 얘가 얼마냐 하면 54,000원이에요. 그리고 택배비가 5,000원 붙어요. 그래서 59,000원인데요.
네이버 콩쥐각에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거기에서 구매를 하시면 바로 다음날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황태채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이 황태채를 소개만 시켜드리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서 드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지난번에는 황태채를 가지고 뭘 했었더라? 회무침, 황태 회무침을 했었었거든요. 아, 회냉면. 아유, 황태 회냉면을 했었어요. 그거 되게 맛있었어요. 그래서 다 해가지고 동생네 불러서 먹으라고 해서 한 그릇씩 먹었는데 어우, 맛있대요. 10분, 15분 요렇게 황태를 물에다 먼저 불리세요. 근데 물에 불리는데 그냥 물에 불리시는 게 아니고 설탕과 소금 물에 10분에서 15분 불리고요. 그 다음 하는 작업은 뭐냐면, 얘가 불려지는 동안 옆에 잠깐 놓고요. 다음에 이제 재료를 이 그릇에 담을 거예요. 재료를 어떻게 하냐, 이제 채소를 쓸어야 되겠죠. 채소를 여기에 있는 채소들을 샥샥샥샥 이렇게 쓸을 거예요. 근데 얘는 디스플레이용으로 <laughs> 가만히 두고 제가 여기에서 하겠습니다. 이거는 양배추예요. 자색 양배추. 이거 무슨 소고기에 마블링 같죠? <laughs> 양배추 썰어 넣고 채를 썰면 돼요. 채를 잘 썰고, 이 황태가요, 60년 그 명태 칼제비님의 황태예요. 명칼님, 고성에 계시는 우리 60년 동안, 제가 이제 여기 들어오시는 분은 처음 뵙는 분은 잘 모르시는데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고성, 이 명태의 본 고장이 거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거진에서 나오는 황태인데, 이 황태가 거진에서는 옛날에는 많이 나왔었대요. 많이 나오고 그 멍멍이가 10,000원짜리를 한 장씩 물고 다닐 정도로 거진, 그곳이, 거진항 그곳이 명태로 엄청 유명하고 활발하고 부자 동네였다고 해요. 근데 몇십 년 이후에 지금은 명태가 뭐 잘 잡혀야 몇 마리가 잡히는지 명태가 안 잡힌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은 명태를 어디 가서 잡아오냐면 저 멀리 알래스카, 베링해 이런 쪽에 가서 잡아온다고 해요. 그냥 멀리 가서 잡아오는데 그걸 누가 잡아오느냐? 원양어선이라고 한국 배가 가는 건데요. 한국의 원양어선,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배를 끌고 직접 조업을 나가는 거래요. 그래서 이 알래스카나 베링해에 멀리 가서 명태를 잡아가지고 오는 건데요. 그래서 원산지가 원양산이라고 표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러시아에서 많이 들어오는 수입산이라고 해요. 근데 이것은 수입산이 아니고 원양산이라 그래서 한국 사람이 원양 그 어선 배를 끌고 가서 직접 잡아갖고 오는 형태거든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와서 그 거진항에, 부산항에 도착해서 다 이렇게 분류를 해서 큰 차에 실어서 거진항으로 오면 거진항에서 이제 활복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곳으로, 활복 작업하는 곳으로 옮겨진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다 거쳐서, 어머? 지금, 이상하다? 지금 유튜브, 아니, 페이스북이 잘 되고 있는데 깜짝 놀랐네. <laughs> 방송이 종료가 됐다 그래갖고 깜짝 놀랐어요. 어? 지금도 그런데? 왜 그러지? 혹시 페이스북 보시는 분들 잘 보이시죠? 아, 이거로 여기로 해야 되겠네. 아, <laughs> 잠깐만요. 지금 페이스북 연결이 안 돼서 잠깐만요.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제 휴대폰이 문제인가 보네. 아, 그러네요. 깜짝이야. 그러고 여기에 이제 또 다른 채소를 또 썰어 보도록 할게요. 다른 채소는 깻잎, 텃밭에서 공수해온 깻잎, 그리고 상추. 이 깻잎도 채를 썰어 놓고요. 어? 이상하다.
뭐 때문이지? 혹시 여기에 페이스북에 계신 분 있으실까요? 페이스북에 계신 분들 방송이 종료가 되었다고 나와요. 페이스북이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요. 일단은 깻잎을 채를 썰고 먹기 좋게 채를 썰어 놓고 페이스북이 지금 다 안 돼. 어머, 뭐가 안 될까요? <laughs> 아하, 큰일 났네. 방송이 종료되었대. 페이스북 방송이 종료되었다고 나와요. 지금 계속 방송이 되고, 진짜네? 진짜 종료되었네? <laughs> 시마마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 어떡해 어떡해. 글로벌한 <laughs> 방송. 그러니까요. 글로벌한 방송인데 누군지 하나도 모르겠고, 아, 어떡하지? 페이스북이 연결이 끊겼어요, 지금. 근데 왜 끊겼는지 <laughs> 모르겠네. <laughs> 와, 대박, 대박. 이거 다시 시작해야 됐는데. 시마마님, 제가 다시 시작을 해서 들어오겠습니다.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